안녕하세요. 오늘은 무한의 계단 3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한의 계단 3탄이에요. 1탄, 2탄 다 찍었고요. 자, 무한의 계단 3탄, 탄탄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뿌지빠지 뿌지 뿌지빠지 뿌지빠지 댄스 댄스. 자, 나무 버튼 2탄인가 1탄인가 그때 샀죠? 자, 57. 코인이 되게 많네요. 살까요? 자, 삽시다. 상자끈. 아, 신문 배달분. 자, 59입니다. 100 한번 가보죠. 헷갈려요. 신문 배달분. 여러분은 유튜브 하신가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3명밖에 없단 말이에요. 저의 목표는 그래도 5명으로 가고 싶어요. 아니, 진짜 목표는 1만 명이에요. 그게 소원이에요. 진짜 다 필요 없어요. 1만 명만 해주세요. 자, 부활 못하죠? 다. 자, 오케이. 복서. 제가 좋아하는 복서로 찍었습니다. 잠깐만요. 알아. 16개네. 아, 제가 장식 몇 개 있거든요. 샀어요, 장식을. 오씨. 잠깐만요. 자, 바꿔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절대 못하고요. <laughs> 뭐야? 소리 끌까요? 자, 모드. 1탄에서는 유리계단 모드를 했죠? 이번에는 뭐 할까? 스테이지 모드? 근데 이거 너무 어려운데. 밤모드? 밤모드는 좀 괜찮아요. 밤모드로 하겠습니다. 잠깐만. 아, 이거 생각보다 저 이거 완전 잘하진 않고요.
324인가? 그게 아마도 최고 기록일걸요? 모드? 잠깐만, 이거 살짝 애매한데? 잠깐만. 죄송합니다. 저 다른 모드보다는 랜덤 미션. 아, 목요일. 이거 할게요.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어떻게. 명이라 참참. 와. 너무 어렵다. 어? 뭐죠? 250개, 15개, 12개. 내가 갖고. 뭐죠? 랜덤 미션? 캐릭터. 짜잔. 아뷰. 레드 마스크. 마음에 드는데요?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Good. 제가 근데 이거 애들한테 들었는데, 레드 마스크는 이거 달릴 때 이런 거를 되게 멋있어. 봐봐요. 도도도도. 죽을 때 어떻게 되지? 죽을 때는 진짜 모르겠어요. 오, 타. 엘리베이터로 한번 타볼게요. 400. 엘리베이터 되게 멋있죠? 두둔. 이게 바로 레드 마스크. 아예. 레드 마스크 정말 멋지죠? 저 이거 있는지도 몰랐어요. 자, 400층 갔고요. 잠깐만. 오씨. 정말 까꾸. 까꾸. 정말 재밌다. 정말 멋있다. 시끄러운 놈. 트럼프. 빰빠밤. 어?
이거 너무 시끄러운데요. 나무 버튼을 바꿔서 그런지 소리가 그렇게 시끄럽게 안 나네요.
빰빠밤. 이거 원래 시끄러운데, 잠깐만요. 기본 버튼으로 하면 시끄러워. 시끄러워요. 다 들려. 한번 기본 버튼으로 해볼까요? 안 떴네. 뜨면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또 한번 뛰겠습니다. 또 버튼 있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까 제가 그거 드럼, 죄송합니다. 안 나네요.
네모, 네모. 네모를 해야 되나?
이번엔 몇 개? 자, 기본 있죠, 여기? 그죠? 시끄럽죠? 너무 신나죠? 제 말이 맞죠? 자, 다시 너무 good. 그리고 아무것도 안 나왔어. 어쨌건 저쨌건 그냥 할게요. 저, 이렇게. 짠. 자, 이 판하고 이 판하고 그 다음 판에서 막판 할게요. 자, 모션이 그러니까 오, 멋있고 칼 들고 똑같은 게 계속 반복되네요. 아, 제가 이거 너무 빨라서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처음. 자, 이렇게 하는 포즈가 칼 드는 포즈, 이걸 반복되네요. 너무 멋있죠? 그리고 잠깐만. 이걸 빠르게 가면 뒤에 전기 생기죠. 전기인가 뭔가 생기죠. 아마도 칼 들 때 나올 것 같은데. 아니면 그건가? 이거 할 때 빛나는 거 그건가? 저도 잘 모르겠네. 징글벨 펫 그거 제가 어디서 얻었는지 아세요? 트리에서 얻었어요. 트리. 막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지막이요. 아, 죄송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